응? 응? 응?
안녕하세요.
누, 누구?
저 트와이스 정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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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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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아니, 지나가다가 언니 있다고 해서 지금 제가.
응. 요, 노 요리 연구가.
안녕하세요.
이 동, 이 동네 사시나 보네.
아,
아, 여기 저희 여기 진짜 자주 와요.
아 진짜요?
아.
네, 여기 집 앞이어가지고.
어머, 나 몰랐네. 어머, 나 지금 아니 우리 이제 여기 여기 사십 분 줄서서 들어왔어요.
진짜요?
네. 아니,
저희도 여기 오려면 바- 집에서 이렇게 줄 서 있나 보고서 내려와서 먹어요.
아 진짜 아니 그렇게 맛집이야 여기가?
맛있어요.
어머 세상에나. 다음에 밥 한번 살게 진짜.
아니, 잠옷 입고 잠옷 입고 나.
어머 잠깐, 근데 진짜 집 앞이네.
어머.
어머 어떡해, 나 미안해 나. 야, 밥 한번 살게 나 진짜.
알겠어요, 언니.
알겠어. 그래. 아우 너무 고맙네. 맛있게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아 고마워요.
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고마워요. 어,
어떻게 또 이렇게 알아서 오신 거야?
리얼로 지금 잠옷 입고 오셨죠?
<laughs>
아, 진짜 맛집인가 보다.
진짜 맛집인가 봐요. 정말. 정말.